전남 고흥에서 열리는 제사 회 고흥유자축제가 십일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고흥군 풍양면 일대에서 개최된다. 고흥 유자는 청정 환경에서 자라며 전국 생산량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비타민C가 풍부해 건강에 좋다. 이번 축제는 유자토피아를 주제로 네 가지 공간 유자밭, 먹거리, 공연, 힐링으로 구성돼 유자의 매력을 다양한 방식으로 체험할 수 있다. 특히 유자밭에서는 은은한 유자 향과 함께 낮과 밤의 색다른 풍경을 즐길 수 있으며 다채로운 유자 음식과 유명 가수들의 공연도 마련된다. 축제 랜드마크인 대형 유자 조형물과 포토존도 설치돼 관람객들에게 사진 촬영 기회를 제공한다. 고흥 특산물을 만날 수 있는 고흥 구미 음식 페스티벌과 함께 막걸리와 삼겹살을 맛보는 막삼 파티도 열린다. 축제는 친환경을 지향하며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어우러지는 소통의 장을 만들어 고흥 유자의 우수성을 알리는 데에 주력한다.